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프로텍 공략 영상입니다. 5분 매매 영상이에요. 자, 어떤 구독자분께서 사실 신청도 하셨어요. 프로텍 너무 궁금하다고. 좀 약간 고점에서 물리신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 향후와 이런 것도 좀 말씀드릴게요. 프로텍은 여기 26일 날도, 19일 좋은 뉴스가 나왔었죠. 자, 후공정 생산성 100배 기술 부각 뭐 이래서 나왔습니다. 후공정 업체예요. 그리고 실적은 막 뛰어나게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좀 꾸준한 실적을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올해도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. 자, 작년에 조금 실적이 부진하긴 했어요. 근데 올해 이제 기대감으로 일단 올라오는데, 자, 일단은 하나 중요한 건 관리를 받고 있어요. 깜짝 놀라실 텐데, 아니 꼼짝도 안 하는데 무슨 관리냐. 그것도 관리의 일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자, 일단 매매 포인트를 좀 드릴게요. 매매 포인트는 여기와 여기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, 여기. 자, 1차 매수가가 27,000원에서 그리고 25,500원 사이에요. 자, 이 가운데서는 뭐 자유롭게 매수하시면 됩니다. 자, 1차 매수 자리고, 얘는 차라리 이런 스타일은 어떠냐면요. 1차 매수를 하고 그냥 2차 매수 없이 손절했다가 다시 공략하는 방법도 좋아요. 그렇게 일단은 체크를 해두는 게 좋고요. 매수는. 지금은 매수, 1차 매수 정도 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 위쪽으로 리턴할 가능성이 사실 조금 높아요. 높습니다. 자, 이 35,000원 정도로 다시 리턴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런 것들은 뭐냐면 되돌림, rebounding 되돌림 이기도 하지만 매물 테스트의 성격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요. 이때도. 왜냐면 그 호재로 뭐 이거 돌파하려면 못하겠어요. 근데 일부러 조금 매도한 그런 것도 보입니다. 그래서 그래도 일단 34,000원까지는 34,000원, 35,000원 사이에서 분할 매도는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 자리에서 자, 이제 욜로 슈팅이 나올 건데 이제 케이스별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여기 올라온 것들이 요 파동이 급격 파동으로 좀 올라왔죠. 근데 요 부분도 조금 수상하죠. 뭐냐면 뭐라고 할까?
일부러 좀 흔들기를 좀 많이 한 흔적이 좀 보이죠. 그러니까 여기서 박스 칠 때는 상당히 좀 긴장이 됐을 수도 있어요. 매수하신 분들은. 자, 그리고 일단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전 매물 체크하라 그랬죠. 여기가 다 신고가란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요 월봉에서 신고가 패턴이 아직 죽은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더블 체크를 할 가능성도 염두를 해 두셔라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일단 안전을 위해서는 요거 일단 고가는 좀 접어두시고 39,000원. 자, 여기 돌파 가능성도 있어요. 사실은 있습니다. 어떻게 만져줄지는 이제 이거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해주겠죠. 자, 여기 1차 매수하시고 1차 목표가 34,000, 35,000원. 돌파 실패하면 과감하게 다 털어도 돼요. 과감하게 다 털고. 왜냐면 얘는 이걸 실패하면 다시 일로 하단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커요. 이런 그림은. 그리고 돌파에 성공하면 여기 절반, 여기 가더라도 절반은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. 그래야 이런 종목들은 대응하기가 쉬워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1차 매도, 2차 매도는 39,000원. 역시 39,000원 돌파 실패하면 바로 매도예요. 그렇죠? 자, 기대감은 있는데 실적과 이런 것들, 그리고 이런 이 패턴 습성에 비하면 조금 불안한 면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저는 박스 칠 가능성에서도 좀 더 한 표를 던져요. 여기까지는 리턴이 나올 텐데 박스의 가능성이 있어요. 돌파보다는. 자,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움직일 때가 됐어요. 움직일 때가 다 됐습니다. 그러니까 상방으로 한번 쏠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29,000원 정도에서 한번 머뭇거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31,000원 정도까지만 일단 쏠 것 같아요. 31,000원. 자, 그럼 저항선 하나 더 그려드릴게요. 31,000원에 일단 약저항이 한 번 더 있어요. 31,000원. 자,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되죠. 단기로 하실 분들은 샀다가 아, 나 요것만 먹어도 돼. 그러면 31,000원에서 한번 매도하시는 전략도 유효하겠습니다. 자, 프로텍 약간 복잡한 차트예요. 그리고 분명히 관리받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조만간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프로텍이었습니다. 최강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